우리는 둘 중에 하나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진보하든지 퇴보하든지. 퇴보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잠언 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잠언 일 장 삼십이 절. 다 같이 일 장 삼십이 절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는 것이다. 여러분, 죽이는 게 뭘까요? 무의미한 존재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살았지만 살았다 할 것이 없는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 있어서는 안 될 사람, 그건 죽은 사람이죠. 쓸모없는 사람, 죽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쓰지 않는 사람, 죽은 사람이죠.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죠. 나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죽은 것입니다. 살아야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안일한 생각, 안일한 생활은 죽음으로 나가는 지름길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 안일한 생활, 그것은 죽음입니다. 고작 젊음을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허비한다면, 안정된 노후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이 시간을 허비한다면 그것은 죽음인 것입니다. 잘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잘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주님을 향한 어떤 꿈도 없고, 주님을 향한 소망도 없고, 주님을 향한 열정도 없고, 그저 좋은 성적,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좋은 환경을 위해 우리가 살아간다면 죽은 것입니다. 그것은 퇴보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는 평안을 꿈꾸십니까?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 찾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락을 좋아하는 이는 살았으나 죽은 자로다. 살았는데 죽은 겁니다. 쓸모가 없는 것이죠. 어떤 능력도 역사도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살았지만 죽은 거예요. 누굽니까? 일락을 좋아하는 사람. 고난이 싫은 겁니다. 희생이 싫은 겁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내가 꾸며놓은 이 환경, 이 패턴을 깨트리기 싫은 거예요. 누구도 내 생활권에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살았지만 죽은 것입니다. 안일한 삶을 꿈꾸는 사람은 반드시 타협할 것입니다. 반드시 섞일 것입니다. 그래서 더 퇴보하는 거예요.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이 절의 퇴보가 무엇인지 나와 있어요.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이 절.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퇴보하여 너희 중에 빠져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친근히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피차 왕래하면. 여러분, 퇴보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퇴보의 의미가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방인들이 더 친해요. 이 민족을 더 친근히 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형제자매들보다 이방인이 더 친해요. 교제에 앉아 있는 것보다 이방인들과 함께 앉아 있는 게 더 편해요. 그것은 퇴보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전 단계를 지나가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이방 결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민족과 친해지면 그 민족과 혼인하게 되는데 그것을 퇴보라고 하는 거예요. 퇴보하여 이방 결혼을 하게 되면 십삼 절에서 무엇을 말하는가? 다 잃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잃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도 잃게 될 것입니다. 형제자매도 잃게 될 것입니다. 성령도 잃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느꼈던 감동과 눈물도 우리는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모든 걸 잃게 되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얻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기를 원하는 겁니까? 퇴보는 그런 것입니다. 얻어야 할 걸 잃어버리고 잃어야 할 걸 얻는 것, 그것을 퇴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위해 가치 없는 것을 포기하십시오.